네, 오월 삼일 아, 장 시작 전에 보는 주간 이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일단 지난주에 이제 어떻게 끝났는지, 지난주 분위기 어떻게 돌아갔는지 한번 살펴보고 이번 주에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에는 이제 금요일 날 이제 뭐 수익 실현 물량이 나왔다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되죠. 그리고 어, 물가 상승에 대한 어떤 우려감이 좀 전반적으로 시장에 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대형 기술주들이 약세를 보였죠. 대형 기술주들이 뭐 좋은 실적을 보였습니다만은 지금, 어, 하루 만에 다시, 아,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의 하락을 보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애플, 구글, 페이스북 할 것 없이, 어, 하락을 보였습니다. 지금 애플 같은 경우에는, 어, 유럽 회사, 유럽연합에서 지금 어, 회사의 앱스토어가 경쟁 규칙을 위반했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죠. 그러면서 좀 압력을 받는 그런 모습인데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외에도 뭐 쉐브론 같은 회사도 지금 정제 마진이 좀 안 좋다, 그리고 생산 손실이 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일 분기 이익이 이십구 퍼센트나 감소를 했죠. 그러면서 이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그 외에도 이제 물가와 비용에 대한 어떤 문제들이 좀 시장의 불안감을 확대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먼저 인플레이션 지표인 피씨이 가격 지수가 삼월에는 이제 전월 대비 영 점 오 퍼센트 올랐는데 이게 이제, 어, 이 점 삼 퍼센트, 전년 대비해서는 이 점 삼 퍼센트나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변동성이 큰 음식이나 에너지를 제외하고 근원 피씨이 가격 지수 같은 경우에도, 어, 전월 대비해서 영 점 사 퍼센트 상승, 그리고 전년 대비로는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가 지표의 상승이 이제 실물 경제에 부담을 좀 주게 되죠. 그리고 인플레이션 확대에 따른 연준의 정책 유지에도 좀 부담을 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일 분기 고용 비용이 예상보다 많이 상승했다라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노동통계국에서 임금 인상으로 인해 가지고 연초 삼 개월 동안 고용 비용이 예상보다 많이 증가했다. 지금 예상이 영 점 칠 퍼센트였는데 이게 이제, 어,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고용 비용이 증가하는 것은 결국은 기업 이익의 감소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경기 회복과 함께 노동시장의 회복이 기업 측면에서 이익의 어떤 감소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불안감이 좀 형성이 되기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삼월달 개인 소비에 대한 얘기가 있었는데 기대 이하의 수치가 나왔죠. 지금 보면은, 어, 개인 소득 같은 경우에는 뭐 기대치를 넘어서 이십일 점 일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정부에서 돈을 많이 줬으니까요. 어, 근데 개인 소비 같은 경우에는, 어, 사 점 육 퍼센트를 기대를 했는데 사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일부 이제 다른 기관들은 뭐 사 퍼센트 기대했다, 뭐 이래서 괜찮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어, 시장의 어떤 하락이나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어, 기대치가 그래도 사 점 육 퍼센트를 그래도 사람들이, 어, 좀 높게 높게 이렇게 기대를 하는 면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 이제 못 미친 거죠. 결국은 돈은 많이 받았는데 소비를 적게 했으면 결국은 저축이 증가하는 거죠. 미국 시장에서 저축 증가는 즉각적으로 주식시장의 하락을 야기하는 원인이기 때문에 시장의 하락에 좀 영향을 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어, 산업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뭐 특징주들 보면은 유가가 상승하면서 이제, 아, 유가가 하락하면서 에너지 업종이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하락을 했죠. 이 점 삼 퍼센트 유가가 하락, crude oil이 하락을 했는데, 에너지 장비, 정유, 반도체, 전기, 건축 분야 산업들이 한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 하락을 보였습니다. 자동차 산업이 사 퍼센트나 올랐죠. 그리고 항공, 담배 같은 산업들이 올랐고요. 테슬라가 이제 매출 증대감이 좀, 매출 증가 기대감이 좀 있었어요. 뭐냐면, 어, 에스티 마이크로 일렉트로닉스가 테슬라 공급업체인데 이 회사의 매출이 엄청나게 늘어날 거다, 이제, 어, 이렇게 얘기가 됐죠. 그러면서, 어, 테슬라가 올해 백만 대 차량 생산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어, 상황이다, 이제 이렇게 평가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테슬라가 최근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차량 인도에 대해서 약간, 아, 뭔가 긴가민가한 그런 분위기를 좀 연출을 해가지고 주가 하락도 있었는데, 그런데 이제 테슬라가 어, 전년 대비했을 때 오십 퍼센트 이상 크게, 어, 능가할 수 있다, 증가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되면서 시장에서 사 퍼센트대 급등을 보였습니다. 트위터도 이제 이 분기 실적을 발표를 했죠. 실적을 발표했는데 일일 활성 사용자 수가 일억 구천구백만 명으로 전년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나 증가를 했습니다. 매출도 사십일 퍼센트나 증가를 했고 굉장히 좋은 듯 보였어요. 근데 경영진들이 이 분기 매출이 아마도, 예, 좀 모자랄 거다, 이제 시장의 예상치보다 조금 낮을 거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이제 수익 실현 물량하고 막 엎치면서, 어, 주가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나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아동 의류 전문 도매업체죠. 어, 소매업체 그 유통 체인인데 칼터스라는 회사가 이제 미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회사죠. 이 회사가 어, 어닝 서프라이즈가 있었죠. 지금, 어, 전년 동기에 팔십일 센트 순 손실이었는데 이번에 일 달러 구십팔 센트 주당 순이익을 기록을 하면서 오 퍼센트대 상승을 보였습니다. 보면은 굉장히 이제 좀 의미 있게 이렇게 뛰어넘었다. 어떤 그 온라인 매출이나 이런 것들이 잘 활성화됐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십 년 내 최고의 영업이익 마진을 보고를 했습니다. 정부 지원금을 지급받은 소비자들이 빠르게 소비를 늘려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일단 경제 회복에 따른 인플레이션 우려가 조금 더 확대될 거다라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미 실적에 대한 부분들은 대형 기술주들이 끝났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 있다, 이제 이렇게 평가가 되고 있는 거고, 그리고 경기 회복이 너무 이제 가파르게 또 가다 보면은 어, 뭔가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그런 우려가 시장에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이제 경제지표 관련해서 이제 구매관리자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월요일 날 보면은, 어, 아이에이치에스 마킷 피엠아이가 이제 사월달 최종치가 발표되는데 육십 점 육 기대를 하고 있죠. 또 상승을 하는 거죠.
아이에스엠 제조업 관련해 가지고도 이날 발표가 됩니다. 사월달 아이에스엠 제조업 피엠아이가 육십오 이렇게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데, 어, 상승세를 계속 지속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리고 수요일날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관련한 구매관리자 지수가 이제 발표가 됩니다. 어, 육십사 점 이 정도로 지금 상승을 계속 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기업들의 입장에서 경제 회복이, 아, 계속 지속될 것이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시각이 계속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평가가 되고 있죠. 어, 고용지표에 대해서 이번 주에 좀 나옵니다. 고용지표가 이제 주 후반으로 넘어갈수록 쭉 나오는데 금리 인상에 대한 불안감이 좀 확대가 될 거다라는 얘기들이 있어요. 뭐냐면 오일날 이제 사월 에이디피 고용 변화가 칠십팔만 오천 건 증가할 것이다. 그리고 육일날 해고자가 이제 일만 건 또 하락할 것이다. 칠일날 금요일로 넘어가면은 비농업 민간 고용이 팔십오만 건 증가할 것이다. 일부에서는 백이십만 건까지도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월 실업률은 오 점 팔 퍼센트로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하락할 것이다. 그런데 이게 다 좋은데 뭐냐면은 문제가 고용지표가 개선될 경우에 연준이 금리 인상 시기를 앞당길 수 있다. 이제 이런 불안감이 좀 생기는 거죠. 파월 의장이 이제 월요일 날 전국 지역 이제 재투자연합이라는 곳에서, 어, 연례 컨퍼런스에 참석해가지고 지역 개발을 주제로 이제 얘기를 합니다. 사실 뭐 여기에서 지역 개발이 주제인데 특별히 뭔가 언급이 있을 거다 이런 예상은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어, 투자자들은 지금 시장에서 파월 의장이 최근에 고용지표 개선 그리고 물가 상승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갖는 거죠. 왜냐하면 그 평가에 따라서 뭔가 금리 인상 시기가 당겨질 수 있다, 테이퍼링 시기가 당겨질 수 있다, 이제 이런 게 되는 거죠. 지금 보면은 로버트 카플란 그 댈러스 연방준비은행 총재 같은 경우에는 어, 자산 매입 속도를 천이백억 달러씩 하고 있는데, 매달 하고 있는데 이걸 좀, 어, 늦춰야 된다. 이렇게까지 우리가 서두를 상황이 아니다. 이제는 좀 늦춰야 된다. 이제 테이퍼링을 좀 논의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좀 목소리를 좀 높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긴장감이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고, 지표 개선이나 동시에 이제 인플레이션 우려가 시장에서 이슈가 되게 되면은 시장은 변동성을 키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어, 실적 발표도 계속됩니다. 이번 주에만 천사백여 개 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뭐 제너럴 모터스, 화이자, 모더나, 뭐 이런 비욘드미트 뭐 이런 회사들, 어, CVS 헬스도 있고요. 월요일날 보면, 아, 화요일날 보면은 이제, 어, 화요일날 CVS 헬스 뭐 이런 회사들이 있고, 오일날 보면은 수요일날에는 제너럴 모터스, 힐턴, 우버, 페이팔, 어, 그리고 육일날 보면은 비욘드밋이라든가 펠로톤, 모더나 이런 회사들이 있습니다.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어, 화요일날 장 시작 전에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실적이 한 <laughs> 일 센트 정도 떨어질 것이다. 뭐 이렇게 주당 순이익이 예상을 하고 있고, CVS 헬스가 이제 전반적으로 소비에 대한 어떤 가늠을 하는 그런 모습인데 보면은 어, 역시 이제 비슷한 시간에 화이자랑 비슷한 시간에 발표를 합니다. 어, 근데 이피에스가 좀 떨어질 거다. 전년 동기에 일 달러 구십일 센트였는데 이번에 일 달러 칠십이 센트 정도 될 거다. 그래서 한 이십 센트 정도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이 어, 물론 대형 기술주들이 끝나긴 했지만은 그래도 소비라든가 이런 것들 관련해 가지고 어, 관련된 이제 기업들이 좀 실적 발표를 하기 때문에 어, 그래도 이런 부분들을 좀 신중하게 보셔야지 어, 시장을 이렇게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 모두 어, 성공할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하시길 바라고요. 시장이 조금 어려워요. 차트는 그렇게 흔들리지 않고, 예, 뭔가 패턴을 만들려는 모습을 보이는데 조금 기존의 어떤 흐름보다는 약간 늘어지는 듯한 모습이 있어요. 이게 늘어지면은 조정으로 갈 수 있는 확률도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좀 주의하셔가지고 어, 시장에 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주간 이슈는 저는 또 다음 주 월요일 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